안녕하세요. 세이프코리아 내화채움구조사 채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건축자재등 품질인정 및 관리 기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이 기준 시행으로 폐지된 기존 고시제도와 이에 따른 경과 조치, 유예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건축자재등 품질인정 및 관리기준의 시행으로 내화구조의 인정 및 관리기준, 건축물 마감재료의 난연 성능 및 화재 확산 방지 구조 기준, 방화문 및 자동 방화 셔터의 인정 및 관리 기준이 폐지됐습니다. 이 모든 기준이 건축자재등 품질인정 및 관리 기준으로 통합 운영되는데요. 새로운 기준의 시행으로 발생할 수 있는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건축자재등 품질인정 및 관리기준 부칙 제3조에서는 경과 조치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국토교통부령 제931호의 시행일인 2021년 12월 23일 이전의 기준 기준에 따라 취득한 성능인정 시험 성적서가 유효하다면 폐지된 종전의 기준에 따라 유효기간까지 내화채움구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국토교통부령 제931호의 시행일인 2021년 12월 23일 이전의 건축허가 또는 대수선허가의 신청, 건축신고, 용도변경 허가를 신청한 건축물의 경우 폐지된 종전의 기준에 따라 유효기간까지 내화채움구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건축자재등 품질인정 및 관리 기준의 부칙 제3조에서 이야기하는 품질인정자재 등에 관한 경과 조치에 대해 도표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건축허가는 건축법 제11조에 해당하는 건축허가 및 대수선 허가 등의 제반 신청을 의미하며 신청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1번과 같이 국토교통부령 제931호의 시행일인 2021년 12월 23일 이후에 건축허가를 신청한 경우 반드시 건축물에는 건축자재 등 품질인정 제도에서 인정받은 내화채움구조를 사용해야 합니다. 2번과 같이 2021년 12월 23일 이후에 건축허가를 신청한 건축물의 내화채움구조 설치일이 종전 고시성적서의 유효기간 내에 포함된다면 종전 고시성적서를 사용하여 내화채움구조의 설치가 가능하지만 성적서 유효기간이 지난 후에는 건축자재 등 품질인정을 받은 내화채움구조를 설치해야 합니다. 이 경우 건축허가 신청 시점이 2021년 12월 23일 이후이기 때문에 성적서 기간 연장 같은 유예 조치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3번과 4번은 건축허가의 신청 시점이 국토교통부령 제931호의 시행일인 2021년 12월 23일 이전입니다.
3번과 같이 건축허가 신청 시점이 2021년 12월 23일 이전이고 내화채움구조 설치일이 종전고시성적서의 유효기간 내에 포함되어 있다면 종전고시성적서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축허가를 2021년 12월 23일 이전에 신청했으나 내화채움구조 설치일이 종전고시 성적서의 유효기간을 벗어난 경우 종전고시 성적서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추가 품질 시험을 해야 해당 건축물의 내화채움구조 설치 완료까지 종전고시 성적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추가 품질 시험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추가 품질 시험을 신청하는 해당 건축물에 한해서만 사용할 수 있으며 성적서에는 현장명을 반드시 기재해야 합니다. 둘, 시험은 기존에 설치하기로 한 구조의 성적서와 동일한 규격의 시험 조건과 시험체가 구성돼야 합니다. 셋, 추가 품질 시험을 통해 종전 고시 성적서를 여러 건축물에 사용하려는 경우 추가 품질 시험 성적서에 일괄 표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일괄 표기된 건축물은 모두 2021년 12월 23일 이전에 건축허가 신청이 완료된 건축물이어야 합니다. 또한 추가 품질 시험 신청은 종전 고시 성적서의 유효기간 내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5번의 경우와 같이 종전 고시 성적서 유효기간이 2021년 12월 23일 이전이라면 추가 품질 시험이나 유효기간 연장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성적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해당 건축물에는 반드시 건축자재 등 품질 인정을 받은 내화채움구조를 설치해야 합니다. 6번의 경우 종전 고시 성적서 유효기간이 2021년 12월 23일 이후로 추가 품질 시험이 가능하지만 유효기간이 지나서 추가 품질 시험을 신청한 경우입니다. 6번에 대한 내용은 세이프코리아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건축자재 등 품질인정 및 관리기준 시행으로 폐지된 종전고시 제도와 그 경과 조치, 유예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건축자재 등 품질인정 및 관리기준의 주요 정의와 인정 신청자의 자격 요건에 대한 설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곁에서 안전을 책임지는 내화채 운구조사 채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